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고된 롱비치 블루 칼라의 블랙 모노 시트를 가지고 있는 삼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이 리스 차량을 리스 승계로 승계를 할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과 엠 투 버전은 신차 warranty가 이 년으로 되어 있습니다. 리스 승계로 정리를 하고자 할 때 warranty 연장을 하는 것이 이득이 될까요? 라고 질문을 주셔서 그에 대한 대답을 이 동영상으로 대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의뢰를 주신 고객께서는 세종에 계신 디자인 회사 젊은 대표분이세요. 일전에 씨 육십삼 에이엠지를 잘 정리를 해서 다시금 저희를 찾아주신 거겠죠. 대단히 감사드리고, 이렇게 파워 유저들, 단골 유저들이 저희들은 굉장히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뭐 단 한 가지겠죠. 투명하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리스를 정리를 하는 것은 세 가지 방식의 네 가지 방법이 있다. 엠 투 컴페티션 이천이십 년에 출고된 차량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. 동급 모델이 벤츠에서는 씨엘에이 요런 정도의 차량이거든요. 차량 금액도 비슷하고 엔진은 삼천 씨씨의 가솔린 아이 식스 모델을 사용하고 칠 단 디씨티 미션을 사용을 하는 차량입니다. 기본 후륜 차량으로 밟으면 그냥 평 쏘는 차량이죠. 칼라도 마치 일부러 wrapping을 한 것처럼 롱비치 블루 칼라로 눈에 탁 띄게 되는 차량이라 젊은 분들이 좋아하는 차량인데요. 현재 리스를 warranty 연장을 하려면 일 년에 백칠십만 원, 삼 년이면 삼백칠십만 원이 들어가니까 이것을 하는 것을 내가 돈을 받을 수 있는가 없는가에 대한 부분은 한번 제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고가 됐고요. 주행거리는 삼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. 백이십육만 원씩 이십사 개월을 납부를 했습니다. 사십팔 개월 중에서 이 년 지났고 이 년 남은 차량입니다. 지금 보증이 만료 시점이라는 것은 한번 딱 찍고 넘어가야 되겠죠. 처음 실행을 할 때 이전비까지 칠천팔백칠십사만 원 정도가 들어갔으니까 취등록세 정도는 할인을 받은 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보증금 이천이백십일만 원, 잔가 이천칠백이십칠만 원, 이십사 개월이 지난 현재의 미회수원금 오천사백칠만 원입니다. 보증금을 제외한 순미수 금액은 대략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. 이자 부분은 사 점 이 퍼센트가 채 안 되네요. 전체적으로 지금 양호한 조건이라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건 어떤 거냐. 중고차 시세. 엔카에서 동일한 연식 동일한 차량이 이만 몇천 킬로 탔는데 현재 나와 있는 금액이 오천구백, 만 몇천 킬로짜리 차량이 육천백오십, 요 정도라고 본다면 롱비치 블루로 되어 있는 이 차량 삼만 삼천 킬로, 조금 더 지나면 한 삼만 오천 킬로 정도 될 테니까 오천구백보다는 당연히 좀 낮아야 되겠죠. 그러면 실제로는 오천구백짜리는 오천팔백에 거래될 가능성이 크니까 이 차량은 기준금액을 오천육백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.
일반 승계는 중고차 시세는 미회수 원금에서 보증금을 차감한 금액이다. 대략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리스 승계로 넘어가는 비용이 되겠다. 이율도 사 점 이 퍼센트니까 이십사 개월 동안 받을 수 있는 분이라면 이천사백만 원 정도가 받으실 수 있는 금액이겠다. 반납은 케이비캐피탈에서 준 서류 그대로 보면 됩니다. 보증금도 내고 페널티 금액까지 합치 백구만 원 정도를 차도 주고 그래야 정리가 끝난다. 좀 아쉽죠? 이천이백만 원의 보증금과 백이십육만 원씩 이 년을 넣었는데 지금 반납한다고 백구만 원을 내라니 말도 안 되죠. 그래서 항상 제가 이야기 드리죠. 신차급 중고차들은 반납하면 정말 손해다. 반납 정산서는 찢어버립니다. 그러면 중고차 시세 기준으로 해서 인수해서 판매, 인수해서 판매하는 거는 사업자 있을 경우 인수를 할 때 삼천구백만 원 가까운 돈을 내야 되고 취등록세도 내야 된다. 취등록세는 미회수 원금이 계산서 금액이니까 이 금액이거나 정부에서 정해놓은 중고차 과표 기준으로 하게 된다. 보통은 미회수 원금이 계산서 금액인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러면 오천만 원 정도라고 놓고 본다면 한 사백만 원 정도가 이전비로 내가 내야 된다. 삼천구백만 원에다 사백만 원, 사천삼백만 원이죠. 거기에다가 나중에 매출을 일으킬 때 세금 계산서를 끊어줘야 된다. 세금 계산서 부분은 어차피 중고차 업체에게 넘기면서 그 금액에 부가세 포함 금액으로 해서 넘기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놓고 보고, 오천육백만 원 정도면 중고차 딜러들은 십 퍼센트 정도를 빼고 가져온다고 얘기를 했죠. 오천오십만 원 정도가 매매 금액이 될 것이다. 사천삼백만 원이니까 칠백오십만 원 정도가 남는다. 보증금이 이천이백십일만 원이 들어갔고 백이십육만 원씩 이 년을 냈는데 칠백오십만 원, 이것도 아쉽습니다. 일단 너는 킵. 완납승계 같은 경우에는 리스사에서 정리해주는 금액 삼천구백에다가 완납승계로 해서 들어가는 비용 백만 원 정도 하면 팔 퍼센트 정도 플러스 해주면 사천사백만 원 정도가 될 것 같고요. 그러면 천이백 정도 이득이다. 일단 서류상으로는 천이백만 원. 완납승계의 경우에는 내가 세금계산서도 안 끊고 내가 매입도 안 하고 계산서도 내가 안 받는 조건에서 어찌됐든지 간에 천이백만 원 가까운 돈을 받으니까 대략 한 사백오십 정도의 이득을 더 가져갈 수 있다. 빨리 정리하셔야 되는 분이라면 이게 현재상으로는 가장 최선입니다. 기간상으로도 오 일에서 칠 일 정도면 완납승계로 정리가 가능하고 전화 한 통화로 다 정리가 되고 방문까지 다 해서 차량 검수하고 인수를 하는 거니까 몇 가지 필요 서류만 도장만 찍어주시면 바로 넘어오는데, 내가 기간이 있다, 이 차량이 리스 승계로 넘길 수 있겠다, 이렇게 보신다면 이천사백만 원 정도, 거기다 상품화 비용 뭐 이런 거 빼고 나면 이천삼백만 원 정도가 실제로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인데 리스 승계로 넘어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런데 여기서는 이제 중요한 게 아까 이야기를 하신 것처럼 받는 사람 입장에서 warranty가 있는가 없는가가 대단히 중요하거든요. Warranty를 연장하는 금액 정도는 충분히 받을 수 있다. 적어도 내 차를 더 잘 팔릴 수 있고 금액을 좀 더 더 잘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할 때에는 리스 승계든 리스 완납 승계든 warranty를 연장해서 가고 그 금액만큼은 본인들이 받는 것이 어떻겠느냐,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. 해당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가 상품화를 준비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좋은 가격에 저렴한 수수료로 여러분들께 인도해드리겠다 이야기 드리면서 항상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. 슬기로운 리스 생활 씨유카티비의 정진환이었습니다.